어떤 우리는 연극을 못 봐서.
어. 예. 젓가락 오하시.
나한테 얘기한 거야?
はい。頑張りながら。
저시.
뭐라고요? 뭐라고요?
아니, 그럼 혹시 일본어로 우리 반장님이랑 또 상황극 됩니까?
응. 타쿠짱. 기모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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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
<laughs> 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무슨.
아무것도 안 했는데.
물어본 거잖아.
아, 기분 좋냐?
기분 지금 괜찮냐?
어.
우르사야.
우르사이?
우르사야.
시끄럽네.
다음에.
<laughs> 완전히 일본 사람.
어디서 배운 거?
이건 애니메이션도 아니고 이거 일본.
아니, 이거 제가 보는 거랑 비슷한 거 보는 것 같은데.
아, 생각나는 단어가 없어요.
아, 근데 느낌 있게 잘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
어어어.
어, 센스 있고 느낌 있는 느낌이 좀 들어요. 야.
아리가또.